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
말씀하시죠, 대장님.
하이요 hi.
계획 있으십니까?
무슨 일이죠?
아, 일러 너무 너무 느낌인데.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아, <laughs> 감에 감에 쓰레기야.
네.
시작.
모두 올클 기원 올클 하고 싶다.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에이, 무슨 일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마리 없네.
시작.
마린 없고 질럿 없고 정찰기 없고. 끝내고 개미
완료.
탱크 미션 끝.
안 좋은 일인가요?
음, 정찰기 없네요.
시작.
정찰기. 또 바퀴 안 나오네.
완료.
바퀴. 어, 끝냈다. 일반 미션도 끝냈고 탱크 미션도 끝냈고 잘 나오고 좋네요.
시작.
영웅도 잘 나오고 좋고.
완료.
요즘 방탄소주 노래에 빠졌습니다. 우와!
일 등 가져와.
와, 파닥파닥님 만원 감사합니다. 일 등 하고 싶어요. <laughs> 아까 일 등 했는데 너무 날로 먹어서 이번 판도 가시나 울트라 나오면 좋겠다.
완료.
예, 알았다고요.
욕심이 지나치다고요?
계속하세요.
아, 이번, 어, 이번 판 일 등 하면 상관없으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어. 다음 판 안 나와도 이번 판 일 등하고 뭐 쭉 일 등 안 해도 되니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번 판은 우공개 하라고요? 일 등 할 수 있으면 우공개는 할 수 있는데 일 등 하면 뭐 오케이. 아니, 이분은 합치셔야지. 합치세요. 아니, 돈이 있었으면서 안 만든 거야?
예, 예, 대장. 예, 그렇게 하죠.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다들 빠르시네, 가시는 거. 저 이제 구 라운드인데. 쉴드 쳐주시고 이거 안 눌러주시면 가시는데? 뭐 알아서 깨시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합치고 이거 합치고 고기? <laughs> 나오면 좋겠다. 아, 나오면 좋겠다. 아이고, 뭐야. 아이고, 뭐 가셨네? 딴 분이 가셨네. 그러게. 이게 사거리 짧은 애들이 그 중앙 아니고 가야, 그러니까 가쪽에 있으면
전투
뭔 일 있어요?
예, 가셔요.
아이씨고.
그러니까 열두 시 넘을 때 확인하시고
갑니다. 가자. 예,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보시면 편하지 않을까? 영웅 다섯 마리인데 세냐고요? 아, 아, 그쪽이구나. 과학선 나왔습니다. 좋겠네요. 저는 지금 일 등이고 자시고 못할 것 같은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안 나오는데? 쉰여섯 마리 이하 고기 마리당 이천 원?
완료.
제발 제발 얘들아, 눈치 없이 안 나오는 거 아니지?
예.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에이, 깜짝이야.
나와라. 제발 좀 나와라.
하긴 아까 그거 일 등 기원이니까 안 해도 상관없긴 하네.
완료.
아, 그래도 했으면 좋겠는데.
후방 지원.
우모, 사도, 과학선.
시작.
늦게라도 고기나 가시 쏘면 상관없긴 한데. 제발 고기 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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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모 두 대. <laughs> 그러면 좋겠다. 상상만 해도 좋은데.
완료.
음, 다이소. 여기도요.
시작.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이죠?
기원한다고요? 누군가에게? 저는 일 등 좀 하고 싶은데. 확실히 사도가 어, 라인클이 잘 돼요.
완료.
예. 라자. 예, 예. 가자.
시작.
어! 울트라.
뭔 일 있어요?
육전설 욕심내긴 했는데 울트라 나오면 먹겠지. 풀토도 삼 업? 그러니까 울트라 이십오, 이십오 업하고 남은 거는 풀토 올려주면 충분히 깹니다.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울트라.
시작. 완료.
무슨 일이죠?
아, 근데 가스가 괜찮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완료.
뭔 일 있어요?
업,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애매하다. 일단 이십오 업은 찍어주고 남은 거는 이제 풀토로 땡겨주면 될 것 같은데.
시작.
사도, 우모, 과학선, 다이소, 다이소, 가시. 아, 가시시네 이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분은 왜 죽으셨지? 합치면 되는데. 용 미션도 깼겠다. 왜 죽으셨지? 아고, 한 분 더 가셨네.
완료.
그러게요. 저분은 가실 분이 아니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깼죠? 혼종도 있고 불멸자도 있고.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아이고,
네.
완료.
아, 예. 갑니다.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대장.
꽃게네.
무슨 일이죠?
게이드.
시작.
안 좋은 일.
이거 테라진 아껴서 육전설 노려볼만 한 것 같은데? 꽃게도 일단 라인 미는 데는 좋거든요. 일단 둘게요. 내일 일주일 휴가 끝나고 출근?
완료.
아, 휴가 이제 끝나셨구나.
야, 야근이다.
파이팅 파이팅.
네.
시작.
그래도 쉬신 게 어디야, 그쵸?
완료.
야, 야근이다. 음, 예, 예.
다음 라운드에 돈 받고 저기 위에 파멸충이나 저 용기병 자리에 전설 하나 더 만들고 육전설 본 다음에 꽃게 합쳐주고 완벽하네요.
시작.
이, 사도, 삼, 사도. 삼, 사도 좋은데? 삼, 사도 화상 터지면 어, 라인 클리어 진짜 좋아요.
완료.
아이씨고.
와, 대박. 맞아, 여기는 아직 휴가 안 받았는데.
시작.
이참에 백수로 푹 쉬고 싶네요. 돈 많은 백수면 어, 쌉 가능. 아니면 다니셔야지. 돈 많은 백수면 안 다니셔도 되고,
완료.
돈 없는 백수면 곤란하잖아요. 육전설 찾아서 메일로 보내드림? 육전설이 아니고 육신이죠?
시작.
그 메일로 보내셨죠? 제 거?
완료.
저는 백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백수 좋죠. 백수 좋죠.
시작.
돈 많은 백수면 참 좋을 텐데, 그쵸? 우리 모두의 꿈이죠. 돈 많은 백수. 건물주 백수. 메일로 보내? 네, 알겠습니다.
꽤 많은 백수? 꽤 많은 백수라도 돈, 일단 돈이 있어야지. 문신방님 승리자이시네요. 그러게요, 승리자이시네. 진짜 건물 하나, 건물 하나 딱 가지고 있고 월세만 받아 먹어도 살만한 딱 그런, 어, 그런 백수면 좋겠는데
업그레이드.
진짜 꿈이다. 우모 진짜 걸렸어? 오케이, 여기 우모, 여기 고기네.
생각이 확고하군.
좋네. 울트라 삼, 사도 고기에 다시.
에이, 깜짝이야.
어우, 다들 빠르신데 이거는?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 라인신 하나 지금 더 있어야지 도망치겠는데요? 블랙리스트님 질럿 합치세요. 아, 질럿 있으시네.
아이씨고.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리버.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일단 먼저 보스를 잡고,
뭔 일 있어요? 라자. 가자.
아, 합쳐볼까?
아, 예.
<laughs> 수고! 자본주의의 힘을 느껴보세요. 아, 역시 자본주의의 힘이 대단해요. 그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십오억까지 땡겨줄게요. 방장 사기맵 그만 만들라고요? 아니 아니 방장 사기맵이 아니고 어, 자본주의의 힘을 좀 받아서 세졌습니다. 어, 자본주의로 어, 자본주의에 굴복한 방장은 힘을 좀 쓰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네, 저랑 지금 만원 내기 중입니다. 자본주의. <laughs> 압도적인 힘으로가 X고 자본주의의 힘으로.
완료.
그치? 자본주의의 힘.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자본주의의 힘을 보여드리겠다고.
무슨 일이죠?
시작.
그때 서울의 기억이 떠올라졌다고요? 아, 그날도, 어, 그날도 좀 운이 좋았죠.
단판도 후원해드리면 일 등 하시는 건가? <laughs> 모르겠어요.
완료.
<laughs> 모르겠어.
예.
명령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그냥 일 등 못해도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시작.
이분은 못 따라오시겠는데? 저 지금 세 시컷 계속 하고 있거든요?
완료.
저분 세 시컷 못하면 못 따라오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뭐 그렇다고. 과학선 잘 나오셨네.
시작.
죽진 않으실 거고, 지금은 이분을 조심해야 되고요. 이분은 굳이? 어, 우모 있어서 못 따라오시고, 우모 있어서 못 따라오시고, 우모 있어서 못 따라오시고.
완료.
뭔 일 있어요?
저는 영웅을 네 마리, 가능하면 네 마리
뭔 일 있어요?
시작.
가져갈게요.
네. 아이씨고.
일단 두 마리. 보스 망했다고요? 저거 제대로 하셨을 거고. 그러면 지금 테란업 하셔야 돼요.
완료.
후방 지.
이우모.
예, 알았다고요.
저런 저런 한번 쳐주고.
뭔 일 있어요?
시작.
아, 벌어진다. 이 등이랑도 벌어지거든요. 세시컷을 계속하니까 벌어져요. 이렇게.
완료.
야, 야근이다. 네네.
아, 합치고.
갑니다.
시작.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악령, 악령, 악령은 괜찮아요. 세 마리. 악령은 라인에도 도움 주고 보스에도 주, 도움 주고.
완료.
하죠. 예, 대장님.
드디어 일감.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작.
이거 끝나고 삼백 원 받는 걸로 영웅을 어, 하나 더 만들어 보고, 안 나오면 다음 라운드에 만들어 보고, 일단 네 마리는 가지고
완료.
네네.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야, 야근이다.
딱 됐고, 합치고, 뭐 안 나오고, 악령도 업을 좀 해줄게요.
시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모 두 마리 못 합치나? 우모 두 마리는 진짜 합쳐줘야, 합치게 해줘야 돼. 셀렌디스 이런 거 나오게 히든으로.
완료.
무슨 일이죠?
아, 되는 판이네.
아, 예.
아, 수고하시고, 네, 수고하세요 다들.
완료.
아, 일 등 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뭐야 이거. 일 등 못할 수가 없다. 어, 일 등을 꼭 해, 해라. 이렇게 주죠. 이렇게 주는 건 해야죠.
필요합니다.
목소리 바뀐? 목소리 바뀐 거 없는데? 저 항상 하던 대로 하는데요. <laughs> 풀바, 풀바, 어, 풀바.
완료.
목소리 그대로인데요.
시작.
단판 일 등 하시면 만원 가시죠. 단판 일 등 만원? 그래요. 일단 이 판은 일 등. 가시권 안 해도 일 등일 것 같긴 한데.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음.
시작.
음. 그 전에 좀 씻고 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완료.
다음 판엔 제가 등장합니다. 아, 뭐 등장하세요.
시작.
일단 이번 판은 자본주의 힘을 좀 보여드리고 다음 판도 괜찮다 싶으면 보여드릴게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 확실하게 일 등이어서.
시작.
은행 점검 이따 해드리죠. <laughs> 아, 네. 맞네. 열두 시 넘었네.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찾았어요, 빼꼼님. 아, 저분 이메일 보내셨대요, 저한테. 그 육불곰 확인하고 녹화해서 어, 올려드려야지.
시작.
육불곰 같은 거는 보기도 힘들잖아요. 사불곰이야 그렇다 쳐도. 이게 삼국이었으면 얼마나 좋아?
완료.
그러게요. 그래도 사도도 나쁘진 않은데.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오불고 미양형도 올려주시나요? 오불고 미양형 괜찮네요. 테란, 테란 일곱 마리 올려드릴게요.
완료.
이메일 주소는 저 항상 도네이션 후원 받는 거 밑쪽에 보시면 이메일 써놨을 거예요.
시작.
못 깰 리 없고.
승리했습니다.
일 등.
계속하세요.
추추 감사합니다. 끝. 육불곰 일과학선, 오불곰 이학년 둘 다 올릴 건데요? 어, 둘 다 올릴 건데. 육불곰이 좀 더 희귀하겠죠? 근데 이학년 걸린 것도 솔직히 보기 힘들잖아요. 그쵸? 늦게 나오셨네.
손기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만원. 아, 뭐 다들 아시잖아요. 어, 사기꾼인 거 다들 아시면서 어, 제가 돈만 받으면 사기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감사합니다. 만원 잘 쓸게요.
승리했습니다.
집 가기 전에 자본주의 했더니 졌네.
승리했습니다.
<laughs> 아, 이번 판 너무 좋고 일 등도 해드렸고 일 등 했고 만원도 받았고 인정하시는군. 아니, 돈 받으면 실력이 올라간다 그 말이죠. 그렇다고. 돈지컬 맞아, 돈지컬 돈지컬. 저 안 받았을 때는 어 다들 보셨잖아요. 정말 못하는 거. 약간 돈 받으면 각성하는 듯.
승리했습니다.
사 등. 그래도 유클이네. 그러게요, 유클이네. 이 판은 엄청 많이 흥하네. 한 명도 못 깨는 게 흔하던데. 한 명? 깰걸요? 한 명도 못 깨는 판이 은근 드물어요. 여기 물이 좀 많이 탁해서 그래요. 근데 이 스트리머는 돈을 받아야 잘합니다. 뭐, 뭐 어감이 좀 그렇긴 한데 그렇죠.
승리했습니다.
명령 대기 중.
근데 이분은 왜 사십육 단계에서 머물러 있죠? 깨셨는데? 나가셔서 그런가? 아니잖아. 왜요? 렉 걸린 건가? 일단 유클이니까 이분 것도 보고 갈게요. 뭐 보고 가도 되잖아요. 이거 이분도 뭐 괜찮으신 분 같고. 손 흔들었을 때가 이 대 영 때 손 흔들었죠, 제가. 그리고 그 다음 판도 이겨서 삼 대 영. <laughs> 제가 좋아하는 피자가 손에 안 잡혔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뭐. 리플 찾으러 갔음요. 아, 찾으셨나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따로 녹화 따가지고 할게요. 응? 깼어.
무슨 일이죠?
깨셨어요.
승리했습니다.
축하. 수고요. 끝.